지금 이제 슬러시 소나무 심을 밭을 이분들이 전부 다 500명이 일을 하니까요. 이건 큰 공장이지. 난리도 아니야, 난리. 유교는 난리도 아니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슬러시를 갖고 가는 거예요. 4콰차에 240원. 소나무 묘목 하나가 240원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 유튜브 한번 광고 보시면은 200원 정도 나와요. 그냥 여러분들이 유튜브 광고 한번 보시면은 소나무 한 그루 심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한 10억 원어치 심어놨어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광고를 보시면은 이렇게 슬러시를 하고 그 자리에다가 소나무를 심고 18년 후에는 이것들이 거대한 거목이 됩니다. 거대한 거목이 되면은 뭐 저도 제가 볼 수는 있을 거예요. 이 자녀들이 그 혜택을 입을 겁니다. 나무를 잘 가꾸는 일이야말로 지구를 살리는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집에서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게 아니고 지금 지구를 살리는 일에 동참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은 하늘이 굉장히 예쁠 것 같아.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아. 아, 오래간만에 해를 보네. 그동안 <laughs> 해를 못 봤어. <laughs> 아, 네. 이제 요 남은 요 팀들은 뭐를 할 거냐면은 밭을 만드는데 나무를 자르면은 나무를 이동시키는 일들을 시킬 겁니다. 아, 그래서 뭔가 일거리를 4,500원인데, 우리 4,500원인데 이 많으면 부담이 되죠. 하지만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이게 한번 밭을 꾸며놓으면은 100년 동안 먹고 살 게 있는데 요 시스템만 잘 만들어 놓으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 아침 어디 보자 7시 8분이네요. 근데 사실 이 사람들 아침 안 먹고 와요. 먹을 수도 없고. 그래서 우리가 아침 간단하게 주고 점심은 굉장히 많이 주고 또 오후에도 간식 우유하고 빵 이런 거를 나눠주고 있어요. 네, 굉장히 기쁘죠. 밥도 나도 배고프네 지금 말 많이 했더니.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계획을 세워야 돼. 그래야지 한 해가 행복한 거예요. 나는 이제 요 도끼 나무 자르는 친구들 데리고 가고 옥수수뿐만 아니고 이제 여기는 카사바, 오이, 수박, 뭐 고추 막 굉장히 많이 심을 거예요. 그래서 이들의 삶을 좀 풍요롭고 윤택하게 만들어줄 계획입니다.